남자의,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브랜드스토리랭킹쇼. 오늘의 주제는요, 최근 아사히에서 나온 생맥주 캔이 국내에 정식 수입되면서 큰 화제였죠. 뚜껑을 따면 생맥주처럼 거품이 올라오는 특별함 때문에 맥주 애호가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기원전 인류가 농경 생활을 시작하며 처음 만들어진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술 맥주는 들어가는 재료, 만드는 방식에 따라 그 종류도 천차만별입니다. 오늘날 고품질 맥주의 대명사로 불리는 수도원 맥주 트라피스트에일은 중세 유럽 수도사들이 손님 접대와 금식기간, 영양보충수단으로 마시기 위해 만들었다고 하고요. 피자와 맥주, 환상의 궁합을 살려 피자 레시피 그대로 토마토, 마늘, 바질, 피자 크러스트를 첨가해 만드는 피자 맥주가 있는가 하면 2015년 한정판으로 판매된 훈제고래고환맥주, 자신의 수염에서 채취한 효모로 만든 맥주까지 특이한 재료를 사용한 맥주들도 있다는데요. 브랜드스토리랭킹쇼, 오늘은요, 전세계 수많은 맥주들 중 죽기 전에 꼭 마셔봐야 할 독특한 세계 맥주 top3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기 자신들의 브랜드 정신을 뻐꾸기에 빗대어 이야기하는 맥주가 있습니다. 마치 뻐꾸기가 다른 새의 둥지에 알을 낳는 것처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자신들만의 양조장 없이 이곳저곳을 떠돌며 맥주를 만들지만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맥주! 3위의 주인공은요, 집시브루어리 시초로 불리는 덴마크의 괴짜 맥주 미켈러입니다. 미켈러의 시작은 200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학생들을 가르치는 물리교사였던 미켈은 집에서 홈 브루잉을 하는 것이 취미였는데요. 자신만의 레시피를 만들고 싶었던 그는 친구와 함께 2006년 미켈러라는 맥주 브랜드를 만듭니다. 하지만 은행에 큰 빚을 지면서까지 모험을 하고 싶지 않았던 그는 기존의 양조장을 찾아다니며 위탁 생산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데요. 그렇게 벨기에, 노르웨이, 미국, 영국 등 세계 곳곳의 양조장과 협업을 통해 탄생한 미켈러 맥주. 이에 대해 미켈은 양조장을 관리하는 데 드는 시간과 자본을 아끼는 대신 레시피 개발에 집중할 수 있었다고 밝혔죠. 그렇게 지금까지 나온 맥주만 해도 2천여 종에 달한다는데요. 그중 소개해드릴 비어긱 브런치 위즐은 베트남의 사양 족제비 똥커피가 들어간 스타우트 맥주로 손꼽히는 스테디셀러라고 합니다. 반면 맥주의 쓴맛을 계산하는 IBU 수치가 일반 맥주의 약 100배, 무려 1000 IBU에 해당하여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1000 IPA 맥주와 시큼한 맛이 나는 람빅을 이용한 스포탄 시리즈 등 다소 난해함이 느껴지는 맥주들도 있다는데요. 이야기만 들으면 이 맥주들 누가 마실까 싶지만 전 세계 50개국에 수출되며 마니아층을 형성 중인 미켈러는 세계 3대 브루어리에 선정된 바도 있습니다. 죽기 전에 꼭 마셔봐야 할 독특한 세계 맥주 3위는 덴마크의 괴짜 맥주 미켈러가 차지했습니다. 자, 2위의 주인공을 만나보기 전에 우리에게 영원한 미지의 세계인 그곳 우주! 아름다운 지구를 안주삼아 우주에서 술을 마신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보드카를 달고 사는 러시아 우주 비행사들은 각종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술을 밀반입해 우주 정거장에서 즐기다가 발각된 적이 있었죠.
만약 우주에서 직접 키운 보리로 맥주를 만든다면 과연 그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한데요. 이러한 상상을 현실로 실현시킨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2위의 주인공, 일본의 삿포로 맥주인데요. 삿포로는 어떻게 우주 맥주를 만들게 됐을까요? 우주에서 식량을 재배할 수 있는지 가능성을 탐구하고자 했던 과학자들은 보리의 성장과 발달에 혹독한 우주 환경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피는 실험에 돌입하는데요. 이 거대한 우주 프로젝트에 삿포로 맥주가 후원을 맡게 됩니다. 국제우주정거장으로 옮겨진 보리 씨앗은 무중력 상태로 5개월 동안 보존된 후 지구로 돌아왔고, 이후 삿포로는 이 보리 종자 재배에 성공하는데요. 마침내 2008년 세상에 나오게 된 세계 최초의 우주 맥주 스페이스 발리. 옅은 검은색을 띠며 달콤한 향이 나는 이 맥주는 우주 공간의 이미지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구운 맥아를 사용했다고 하죠. 워낙 희귀한 재료를 사용해 만들었기 때문에 일본 거주자에게만 1인당 한 박스씩 총 250박스 한정 판매됐다고 하는데요. 삿포로사의 세계 최초 우주 맥주에 이어 화성 첫 번째 맥주를 목표로 실험 중인 브랜드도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버드와이저인데요. 조만간 화성에서 직접 맛볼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독특한 세계 맥주 대망의 1위는요. 남극 맥주를 만든 호주의 네일브루잉과 북극 맥주를 만든 스코틀랜드의 브루독 중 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브랜드일까요? 우선 내일브루잉의 남극 맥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제해양환경보호단체 시셰퍼드와 내일브루잉의 합작으로 만든 이 맥주, 남극 빙산을 녹인 물을 사용해 오직 30병만 제조됐다고 하는데요. 그 희소성을 인정받아 20리터 한 통이 약 213만 원에 낙찰되어 지금까지도 비싼 맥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브루독의 북극 맥주. 북극의 만년설을 녹인 물과 북극에서 자라는 클라우드 베리를 첨가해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맥주의 탄생 배경에는 남다른 사연이 있습니다. 2017년 미국의 파리 기후협약 탈퇴를 반대하며 지구온난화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제조된 거죠. 미국의 행보를 적극 풍자하기 위해 제품 라벨에는 북극곰과 트럼프 대통령이 싸우는 듯한 모습을 넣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남극 맥주 내일브루잉과 북극 맥주 브루독 중 대망의 1위는 바로 브루독입니다. 이들이 1위를 차지하게 된 특별한 이유 지금 공개합니다. 2007년 처음 등장한 스코틀랜드의 맥주 브랜드 브루독은 지루하고 맛없는 영국 맥주 시장에 충격을 주겠다며 기행을 선보여 일명 돌아이 회사로 불리는 곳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을 풍자한 바와 같이 푸틴 대통령의 반동성애법에 항의하는 의미가 담긴 맥주를 만들어 선물로 보내기도 하고, 윌리엄 왕자의 결혼식을 기념하기 위해 비아그라가 들어간 맥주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중 가장 엽기적인 디자인과 가장 비싼 가격, 엄청난 도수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브루독 광기의 끝판왕 The End of History입니다. 전 세계에 딱 12병만 존재하는 이 맥주는 도수만 무려 55도에 해당하며 병을 감싸고 있는 것은 로드킬을 당한 다람쥐, 족제비 등을 박제한 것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한 병에 약 80만 원대라고 하네요. 이제는 스코틀랜드 최대 craft brewery가 된 브루독. 한 기사에 따르면 브루독 초기 크라우드 펀딩에 참여했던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2800%라고 하는데요. 신사의 나라 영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미치광이 맥주 회사 브루독이 또 어떤 맥주로 세상을 놀라게 할지 기대되네요. 남자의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브랜드 스토리 랭킹쇼, 다음 시간에 만나요.